차도 오래 달리면 오일 체인지도 해줘야 되죠. 타이어 달면 타이어 갈아줘야 되죠. 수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사람 몸은 슈퍼 울트라맨이 아니잖아요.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런 사람들이 더해요. 겉으로는 아우 돕고 살아야지 돕고 살아야지 말만 하고 본인들은 도와줄 생각 안 하죠. 내가 왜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 누군가 알려줘야 오너도 할 수 있고 컴퍼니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하, 하게 될 텐데, 그 알려주는 거에 있어서 제대로 알려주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제 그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럼 넌 제대로 알면서 왜 안 알려줘? 찾아오면 알려주죠. 내가 아 여러분 제가 알려줄게 저를 찾아오세요 광고를 해야 됩니까? 그럴 필요는 없죠. 굳이 광고를 하지 않아도 정말 절실한 사람들은 저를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아 제발 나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다 알려줄게 다 알려줄게 하는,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찾아갈까요? 물론 이제 찾아가는 사람 중에 대부분 그러지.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는 식으로 툭툭 궁금하니까 하는 사람부터, 어? 그럼 이 사람이 정보를 제대로 줄까요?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그러니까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고 그랬죠. 뭐 겸손 그렇게 표현이 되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 가만히 있어도 찾아오는 사람들을 오면은 알려주죠. 제대로 알려주죠. 알려주려면. 대충 안 알려주죠. 근데 아는 게 없는 양반한테 가가지고 물어보면 오라고 오라고 해서 가면 어, 그 이거 알아보시고 이거 면허증 이거 따로 해 이게 이게 그게 제대로 된 걸까요? 오너가 오너 드라이버를 하면은 솔직히 조금 더 벌어요. 어, 좀 더 많이, 많이 더 벌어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많이 더 법니다. 보통 옛날부터 그냥 그런 말들을 해요. 오너한테 당신 얼마 버십니까? 그럼 만불 벌어요. 얘기해요. 만불. 예. 그러니까 만불 한 돈이 기름값 빼고 넷으로 가져오는 게 만불 정도 가져온다고 그래요. 근데 그 만불 속에는 숨겨진 게 있죠. 뭐 차 할부금도 있을 수 있고 차 메인터넌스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세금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Income tax, 법인세 이런 것들. 그죠? 만 마일을 탔을 때입니다. 만 마일을. 그러니까 마일당 일 불이란 계산으로 나왔을 때 기름값 다 빼고. 그러니까 요즘같이 기름값이 비쌀 때는 마일당 이 불 이상을 받아야 됩니다. Fuel surcharge고 뭐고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다 때려치고 그냥 내가 지금 달리고 있으면 마일당 이 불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일 불은 기름값이라 치고 일 불. 그럼 딱 맞잖아요. 자, 근데 이제 어디서 갭이 올까요? 만 마일 기준이라고 그랬습니다. 만 마일. 예. 그럼 여러분 보통 제가 하루에 한 육백오십 마일씩 탄다고 치면은 십 일이면은 육천오백 마일입니다. 그죠? 그죠? 십 일이면. 그러면 십오 일 정도면은 만 마일 얼추 타잖아. 근데 여기 또 숨겨진 게 있습니다. 리셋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삼 주 정도면 만 마일을 보통 탑니다. 만 마일 더 타죠? 보통 대략 잡는 게 삼 주. 그럼 이제 일주일이 남죠. 일주일이. 일주일에 어떤 달은 삼십 일까지 있고 어떤 달은 삼십일 일까지 있고 뭐 이렇게 하여튼 앞뒤로 제껴지는 게 있으니까. 자, 그러면 대략 삼천 마일을 더 탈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만 삼천이란 답이 나오는 겁니다. 제 말 맞습니까? 그 삼천 마일을 어떻게 버냐가 상당히 중요해지는 시간이 옵니다.
자, 회사마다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습니다. 막 바쁜 회사들이 있어요. 나가면 리셋만 하고 또 나가, 아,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어떤 회사들은 아, 저, 일 없어. 어, 며칠 있다 나가, 며칠 나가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자, 거기서 이 삼천 마일의 question이 없어지는 겁니다. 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일이 늘어진다는 거죠. 구 일이면 갔다 올 수 있는 거리를 십일 일 만에 갔다 오면 이틀이라는 시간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삼 일이면 갔다 올 거리를 사 일을 갔다 옵니다. 하루가 없어지죠. 그 갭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단거리를 좋아하는 분들은 단거리를 탑니다. 근데 단거리가 단점이 하나 있어요. 한 번 꼬이면은 꼬이기 시작해요. 시간에 따라 다르고요. 상황에 따라 다르고요. 그래서 무조건 욕심을 낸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dispatcher들이 조화를 잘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죠. 제가 이상적인 단거리는 아, 오 일 일하면서 삼 일 만에 갔다 오는 코스 한 번, 이천 마일짜리, 그 다음에 천 마일 조금 넘는 거 이틀 만에 갔다 오는 코스 한 번, 한 천사백 마일 정도 되는 거. 아, 캐나다로 들어오기 때문에 가능해요. 들어온 날은 천삼백 마일 정도만 되면 되겠네요. 그러면 삼천삼백 마일입니다. 주에. 자, 그럼 사 주를 계산해 봅시다. 리셋하는 거가 다 포함된 거죠. 오 일 만에 일하니까. 사 주를 하면 삼, 사, 십이. 삼, 사, 십이. 만 삼천사백 마일. 그죠? 근데 만 삼천사백 마일 타냐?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 두 번 제껴지게 돼 있어요. 일이 슬로우해서. 아, 만 이천 평균. 그게 타는 겁니다. 자, 제가 뛰는 텍사스 노선을 볼까요? 저는 주에 갔다 오는데 육 일, 어떤 날은 픽업까지 하면 칠 일이 걸립니다. 갔다 오면은 삼천팔백 마일, 삼천팔백오십 마일 정도 되는데 삼십팔만 잡자 이거예요. 그러면 사 주를 탑니다. 만 이천, 사팔에 삼십이, 만 오천이 넘어가네요. 그죠?
맞습니까? 자, 캘리포니아를 간다 칩시다. 캘리포니아는 왕복하면 그냥 우리 한 구천 마일 정도입니다. 예. 아니, 캘리포니아 왕복하면은 오천사백에서 오천팔백 마일인데, 아, 캘리포니아니까, 예. 오천팔백 정도 잡아줍시다. 예. 그럼 만 천육백 마일. 그죠? 근데 이렇게 해서 계산이 끝나면 안 돼요. 캘리포니아는 두 달에 한 출입을 더 탈 수 있어요. 그 남는 시간대 계산이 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리셋하고 나간다는 전제아래입니다. 그러면은 그 절반 정도를 찾아주면 한 이천오백 마일만 더 돼요. 그러면 만 삼천 정도 나와요. 캘리포니아도. 그죠? 그러면 그 차이가 비슷해요. 마일당 차이는. 그렇죠. 근데 이제 캘리포니아를 가면은 주들도 많이 지나고, 그러니까 거기 highway tax 붙는 게 있고, 오너들이, 오너들 경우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지? 기름값도 좀 달라요. 캘리포니아 쪽으로 하면 비싸고, 뭐 먼 거리를 가야 되고, 또 캘리포니아는 가면 거기서 리셋을 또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주라는 텀이 걸리는 거죠. 캘리포니아는 한 출입을 완성하는데, 텍사스는 일주일, 대략 일주일 어라운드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가까운 데 두 번 다니는 거는 일주일마다 매번 집에는 가는데 오 일 텀으로 다니는 거고요. 솔직히 눈으로 볼 때는 첫 번째 얘기한 Midwest 코스가 제일 좋습니다. 그죠? 좋아요. 오 일 일하고, 근데 어느 정도 고정 루트를 받았을 때 데이케이드식으로. 근데 바빠요. 정말 하루가 바쁩니다. 쉬는 시간 없이. 왜? 국경만 두 번을 넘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픽업 딜리버리를 해야 되니까요. 근데 또 하나 단점이, 그거를 하면은 사람이 정신이 없어요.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사람이 거진 이렇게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막 되게 바쁘게 다니다 보니까 만약에 혹시나 하나 뭐가 잘못해 틀어지잖아요. 그러면 하루가 제껴져요. 그러면 리듬이 깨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어떤 경우는 그 몇 분 때문에 하루를 더 있다 들어오는 경우가 발생해요. 캐나다에 들어와서 아니 하루를 리셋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해요. 잘못해서. 그 엄한 한두 시간 때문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거는 퍼펙트하게 계산이 맞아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자, 그 반대로 장거리 쪽을 얘기해 보자고요. 장거리는 가면 여유는 있어요. 근데 캘리포니아는 가면 리셋을 해야 돼요. 하지만 캘리포니아는 좋은 게 내가 플랜을 짜고 편하게 갔다 올 수 있어요. 그냥 아무 걱정 없이. 근데 문제는 겨울이 약간 문제예요. 어디를 가든지 눈을 지나가야 돼요. 길도 자주 끈, close 되고 눈 때문에. 반대로 또 텍사스 로드는 좋아요. 여기도 좋아요. 여기는 거의 황금 노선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쉴 시간이 없어. 예, 집에 가서 서른여섯 시간 있으면 바로 나와야 돼요. 쉬려면 일주일을 놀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비밀이 발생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하는데 텍사스만 보자 이거예요. 텍사스라고 다 같은 텍사스가 아니라는 거죠. 어떤 회사는 텍사스를 가면은 돈을 또 깎아요. 회사가 그걸 아는 거죠. 어, 너 마일리지 욕심 많지? 어, 십 센트 덜 줘. 거기 가고 싶은 애들 많어. 이게 말이 됩니까? 회사에서 드라이버한테 딜을 해요. 가고 싶으면 돈을 덜, 덜 준다고. 그런 회사들도 무지 많습니다. 근데 반대로 저 같은 회사는 원래 텍사스를 보내지 않았어요. <laughs> 아직 캘리포니아를 아니다가 여기 기름값이 올라가니까 나한테 도움되라고 지금 텍사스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을 좀 많이 해요. 죽겠어요. 일하기 싫어서. 그러면 제 스스로 컨트롤을 하죠. 한 세 트립 정도 갔다 오면 한 트립은 한 이천 마일짜리 가까운데 하고, 아니 회사가 좀 슬로우하면은 나는 쉬어요. 예. 아, 뭘 얘기하는 걸까요? 돈을 많이 벌어서 쉰 걸까요? 아닙니다. 그러면 일이 없어서 쉰 거, 그것도 아니에요. 한 번씩 쉬어가는 거죠. 쉬어가는 거. 쉬어간다는 게 뭘까요? 자, 차도 오래 달리면 오일 체인지도 해줘야 되죠. 타이어 달면 타이어 갈아줘야 되죠. 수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사람 몸은 슈퍼 울트라맨이 아니잖아요. 몸도 쉬어줘야 되죠. 몸도 휴식이 필요하고요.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다음 얘기는 내일로 이어집니다.